그래서 이제 가섭 이제 찰간 하두입니다. 이제 무무간 제22칙입니다. 이제 공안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여러 선사 스님들이 나는 이렇게 본다, 뭐 이렇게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게송으로 쓰기도 하고 이제 뭐 자기 안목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안목을 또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불교는 이 안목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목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응? 엄마.
그러니까 신통을 하고 해도 안목이 없으면 인정 안 합니다. 불교에서는. 또 선정력이 아무리 깊어도 무슨 뭐 넉 달을 앉아 있건 말건 안목 없으면 인정 안 합니다. 그거 앉아 있다가 뭐 할 건데 이래 버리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인도의 요기가 8만 년 동안 앉아 있던 요기가 나온 적이 있대요. 역사책에 나온대요. 8만 년 동안 그거 앉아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항아리 속에 앉아 있었겠죠. 8만 년 동안 그거 앉아 있었는데 그럼 니는 뭘 깨쳤노? 깨친 게 없어요. 그럼 뭐 할 건데요? 우리 잠깐 잠장하고 똑같은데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제 이 안목이 터졌느냐, 지가 무슨 타심통을 하고 숙명통을 해도 못 깨치면 인정 안 해요. 그래서 이 경전을 강경을 해야 혜안 통토가 되잖아요. 이거잖아요. 강경. 볼간자입니다. <laughs> 볼간자입니다. 이거. 예. 이 간이에요. 이걸 혜안이 열린다는 거예요. 혜안 통토가 되거든요. 근데 이 강경을 안 하고 어떻게 지혜가 열리겠어요? 깨쳐도 법문을 못 해요. 강경 안 보면. 깨친 사람은 경 보면 다 이해가 되죠. 공안집 보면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자기가 조금 막히는 게 있어요. 공안 중에서 어려운 공안들이 있어요. 근데 막힌 게 있으면 자기가 그걸 들어야 됩니다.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자기가 선지식인 것처럼 공안집 볼 필요 없어 이러면 가짜입니다. 공안집이 다 통해야 돼요. 1700 공안에 막힘이 없어야 돼요. 그게 진짜 선지식이에요. 공안집 볼 필요 없어 이런 가짜입니다. 왜냐 자기가 대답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철오선사법어 이제 전기는 끝났고 이제 자서 들어가기 전인데요. 그래서 혜안을 또 얘기하자면은 이제 육안이 있어요. 육안. 이거 또 엄청 썼네.
이제 우리 육안 정도는 알아야 되거든요. 오안입니다. 오안. 오안인데 이제 오안에서 우리가 잘 모릅니다. 좀 헷갈려요, 이게. 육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이잖아요. 헷갈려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걸 같이 이제 알아놓으면 좋아요.
네.
거기에도 다 그 수중의 깊은 단계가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첫째는 이제 육안이에요, 육안. 둘째는 뭘까요? 천안이죠. 셋째는 혜안이고요.
혜안,
넷째는 법안입니다.
법안,
법안. 다섯째는 이제 불안이고요. 이제 외울 건 없지만 우리가 이제 이걸 좀 이제 음미를 해놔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향을 해나갈 수 있거든요. 가는 길은 알아야 되잖아요. 그 육안은 이제 범부의 눈이에요. 우리 범부는 눈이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맹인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모르니까. 꽃이 피고 지는 것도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laughs> 먹고 사는 거에 바쁘다 보면 그런 식으로 하고, 우리가 아까 뭐 인과불공이라 했지만 인과도 모르잖아요, 솔직히. 뭐 당하면 당장 우리가 화가 나고 이럴 뿐이지. 인과에도 매여버려요, 우리는요. 백장선사의 이제 인과불락. 근데 백장선사는 백장선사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백장로 할 때 이제 선종의 그 규칙을 만든 스님이거든요. 마조 스님 제자고 황벽 스님 스승이에요. 백장 스님 대단한 선사분인데, 이 백장 스님 때 법문을 하는데 그 이상한 노인네가 계속 법문을 듣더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 노인네가 알고 보니까 여우가 변신을 한 겁니다. 아주 오래된 <laughs> 엄청나게 오래된 이제 여우인데, 그 이제 여우 노인이 얘기하기를 자기가 인과에 대해서 이제 제자가 물었을 때 자기가 이 만법이 개공하잖아요. 만법은 개공인데 그러면 인간은 어떻습니까? 했을 때 도인들은 인가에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근데 인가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인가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여우몸을 받아버린 거예요. 도인도 인가를 맞죠. 도인도 중풍 오잖아요. 교통사고 당하잖아요. 그럼 인가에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인가에 떨어지는 거지. 인가 불락이라 하고 여우몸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이거 이제 백장 스님이 그러면 이 여우몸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느냐 했을 때 인가 불면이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도인도 인가에 떨어지지만 인가에 어둡지 않느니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똑같은 다른 얘기는 아니잖아요. 인간은 알지만 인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불공이에요. 인가가 역연하다는 거예요. 경전에 보면 부처님도 막 손가락 다치고 하잖아요. 전생에 그것 때문에 전생에 큰 그게 있었는데 부처님이니까 손가락만 다치는 거거든요. 부처님처럼 이제 그 식중독에 걸리고 그것도 다 인가잖아요. 부처님이 왜 식중독에 걸리겠어요? 인가니까 그걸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가에도 어둡고 진리에 어두운 게 유관입니다. 우리 범부는 그래서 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여우몸을 받으니까 여기 강의한다는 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어요. 자질도 안 되면 <laughs> 그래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65세부터 사실은 뭐 좀 강의해볼까 했는데 이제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여기 이제 법회를 염불하고 막 북치고 못 친구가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강의를 이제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부처님 안배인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법화경 법사품에 보면요, 이 법사가 되려면은 여래의 방에 들어가고요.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법을 설해야 된대요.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워요. <laughs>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법사할 사람 한 명도 없지. <laughs> 그래서 여래의 방이 뭐냐니까 이제 여래의 방은 대자대비입니다.
다 지난다.
여래, 예. 이 대자대비는 그냥 자비가 아니고요. 이 여래의 사랑은 여래의 방에 들어간다 하는 것은 대자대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자대비는 우리 중생의 사랑이 아니에요. 중생의 사랑은 조건이 있는 사랑이잖아요. 중생의 사랑은 조건이 있는 사랑인데 부처님의 사랑은 무연대자예요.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무조건 준다는 거예요. 좋은 놈이든 나쁜 놈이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줄 수 있는 대자대비를 갖춰야 된다는 게 법사가. 그거 어떻게 해. 꼴보기 싫으면서 와서 <laughs> 들어 아무 상관없어야 돼. 한 명이 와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정공근 스님이 뭐라 하냐면 이 말법 시대는 이 법을 듣는 사람이 절을 하는 게 아니고 법을 설하는 사람이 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법 시대이기 때문에. <laughs> 와줘서 들어주는 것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게 대자대비잖아요. 그죠? 그 노인네가 96살 노인네가 매일 법문을 했잖아요. 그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이게 무연대자고, 아까 그 봉선사 밀자 운자 큰스님 말씀드렸지만 여기 월자 운자 큰스님도 계세요. 알죠?
네.
봉선사가 조계종 교정 본찰입니다. 이 월운 큰스님은 조실 스님이에요. 밀원 스님은 해주 스님이에요. 이분이 94세예요. 여긴 밀원 큰스님은 원로회의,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을 오랫동안 역임하신 분이에요. 종정 바로 밑이 원로 의장이에요. 이런 노스님들이 정정한데 아까 그 반야심경 오가의 관계 말씀하셨잖아요. 그 책을 보신 거예요, 세상에. 제가 보내드렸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걸 사서서 보셨는지 그건 모르겠고, 거기에 아미타경 요해를 강의한 스님이 계셨어요. 강주 스님이실 거예요, 아마. 염불에 관심이 있는 스님이 강의하셔갖고 이렇게 됐을 거예요. 제가 보내드렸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90 넘은 큰 스님이 지금도 경을 보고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 월운 스님은 지금도 그 모니터에 경전 번역하고 있어요. <laughs> 94살 된 노스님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월운 스님이 그 서문염송이라든지 이렇게 두꺼워요. 한글로 된 게요. 그거는 안목이 없으면 번역 못해요. 선지가 없으면 번역 못합니다.
이 월운 큰 스님이 이제 세상에 그 94세가 돼갖고 모니터 두드리고 있더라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게 바로 이제 대자 대비잖아요. 무연대자고 그거 해서 뭐 하겠어요, 노인네가. <laughs> 원고를 받겠어요, 뭐 하겠어요. 그 이제 번역이 완벽하지 못한 경이 많다 보니까 다 점검하시거든요, 월운 스님이. 이제 소장학자들이 해오면은 이렇게 누가 또 점검하고 최종 점검은 월운 스님이 하시는 거예요. 동목 역경원장 하실 때. 그래서 이 무조건적인 대자 대비가 있어야만 법문할 수 있고, 여래의 방에 들어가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옷이거든요. 여래의 옷은 뭐겠어요? 요거는 인욕의 옷입니다. 인욕. 예. 대자 대비를 갖춘 데다가 인욕까지 갖춰야 되지, 이거. <laughs> 누가 뭐라 해도 화가 안 나야 되잖아요. 그게 쉽네요. 인욕의 옷인데 이제 극락보살들은 그 대부분 이제 성불할 때까지 극락에 계시는데 이 중생 제도에 대한 원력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뭐라고 하세요? 사홍서원의 갑옷을 입고 나오잖아요. 사홍서원의 갑옷입니다. 사홍서원의 갑옷을 입기 때문에 누가 뭐라 하든 그게 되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하든 뭐 비방을 하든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자리는 뭐겠어요? 이 자리가 공성입니다. 일체를 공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자 대비를 갖추고 인욕을 하고 공성을 투철히 깨닫고 법문을 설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사람이 누가 있나요? 그걸 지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델을 이제 부처님이 얘기해 주셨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경지는 못 되지만은 이런 마음으로 할 때 부처님이 그 법회를 다 그거를 이게 가피를 주신다고 돼 있어요. 사람이 없으면 사람까지 보내준대요. <laughs> 그래서 걱정 안 했습니다. <laughs> 그 뭐 며칠 전에 공개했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지옥에 떨어지니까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제자들이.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법문은 인가에 어두워요. 인가 불명한 인가 매예요. 그냥 이렇게 살고 있고, 이 천인들은, 천안들은 하늘나라 있잖아요. 하늘나라는 기본적으로 천안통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별나라라든지 또 땅을 투과해보고 벽도 뚫어보고 다 보죠. 사람 마음도 보고, 천안들은 또 미시세계도 보고 거시세계도 보고 다 보겠죠. 하여튼 사람들보다는 통달한 거예요, 이분들이요. 그 십선업을 닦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육신통을 갖추게 된 거고, 사람보다는 그 사물의 실상을 철저히 볼 수 있잖아요. 다 꿰뚫어보고 먼데도 보고 다 보니까요. 그래서 통달을 할 수 있고, 이 혜안은 이 진실을 보는 눈입니다. 진실을 보는 눈인데, 이제 보통은 요거를 이제 아라한의 경지를 봅니다. 아라한. 성문연각의 경지를 봅니다. 이 혜안이요. 우리가 이제 초견성을 하고 이럴 때가 이제 혜안이에요. 그래서 이 혜안을 얻었을 때 이제 뭐 이제 대철 대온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확철대오 해도 혜안입니다. 혜안. 법안 불안이 아니고 혜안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혜안을 얻었다 할 때 확철대오 했잖아요. 초견성을 했잖아요. 요때는 이 혜안이라고 할 때는 근본지를 깨치는 거예요. 근본지를 깨치는 겁니다. 한물도 없는 도리를 깨치는 거예요. 공성을 깨치는 거고요. 이제 이건 이제 이거를 근본지라고 또 이제 무분별지라고도 해요. 이게 일체를 평등하게 보고 이제 분별심이 끊어진 자리죠. 이것만 해도 정말 대단하잖아요. 혜안만 얻어도요. 이제 근데 이 법안, 우리가 이제 이런 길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런 이제 점차로 우리가 깊어지는구나. 이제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이제 법안은 보살의 지혜입니다.
아까 여기는 이제 성문연각까지라 했잖아요. 그죠? 보통 깨쳐도 성문연각 수준이에요. 아무리 깊게 깨쳐도요. 보살지는 안 됩니다. 보살지하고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혜안하고 법안이. 이 보살의 지혜는 방편이 있어요. 그 전에 방편지가 없어요. 무슨 질문을 해도 답할 수 있고 또 해결책을 줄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신통력도 있고 다 있잖아요. 있으니까 뭐 어디가 아프면 뭘 먹어봐라라든지, 그러면 그거 먹으면 이제 바로 낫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방편지가 있고, 여기는 이제 말하자면 이제 응병여약이 돼요. 아플 때 주는 처방전을 줄 수 있어야 돼요. 법안을 갖추려면요. 그래서 모든 진리를 분명하게 알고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그런 방편까지 갖춘 지혜고, 이것을 이제 차별지라 합니다. 아까 이제 무분별지라 했잖아요. 차별지가 또 나와야 돼요. 무분별지를 증득하고 차별지가 나와야 됩니다. 이걸 후득지라고도 해요. 뭐 근본지만 깨치면 다 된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죠? 근본지만 갖고는 방편이 안 된다니까요. 중생제도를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이제 그 정통이 된 다음에 설통까지 돼야 된다 했잖아요. 경전도 달통을 하고 다 할 수 있어야죠. 그 상담도 다 할 수 있어야 되고, 과학자가 와도 대답할 수 있어야 되고, 종교학자가 와도 대답할 수 있어야죠. 그래야 중생을 제도하죠. 달라이라마처럼. 그래서 아까 공성의 자리에 앉아서 법문한다 하지만 달라이라마도요, 내가 공성을 증득했다고 하지 않아요. 공성을 깨쳤을 뿐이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나는 공부하는 학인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항상요. 제가 20년 전에 친견했을 때도 그랬어요. 내가 부처다. 내가 보살의 구신이다. 이렇게 안 해요. 그냥 학승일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학승. 공성에 대해서는 알았지만 완전히 증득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엄청 겸손해요. 근데 그분은 텔레파시도 하는데요. 꿈에서 법문도 다 하는데요. 다 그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이 있으니까 그 티베트 망명정부에서 전 세계 불교를 퍼뜨린 거 아닙니까? 관세음보살의 화신으로서요. 겸손하다니까요. 그 신통력이 있는 줄 몰라요, 사람들은.
그래서 차별지, 우리가 이제 이 근본지를 깨치고 차별지 후득지가 나와야만 이게 되는 거예요. 달라이라마처럼 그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달라이라마가 미국에서 법회 한번 해보세요. 2만 명, 3만 명, 5만 명 모입니다. 우리나라 그런 도인 없잖아요. 그게 이제 그분의 법력이거든요. 그게. 이제 그러고 이제 이 불안은 이 부처님 지혜죠. 대원경지예요. 대원경지. 일체종지라고도 하거든요. 모든 걸 아는 거예요. 모든 별나라의 중생이 얼마나 살고 있고 중생의 그 마음을 속속들이 알아요. 다 얘기해놨잖아요. 무량수경에 별나라 얘기 나오잖아요. 전부 다 얘기해놨습니다. 부처님이. 그 미시세계, 화엄경 보면 그 극미진수 세계에 부처가 다 있다 했죠. 쿼크 세계도 다 부처가 있다는 거예요. 극미진수 세계까지 부처가 있고 보살이 둘러싸고 있느니라 돼 있잖아요. 무량수경에 나오잖아요. 다 얘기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말씀드린 이제 무한 중첩 우주론, 이게 화엄의 우주론하고 다 일치가 됩니다. 이 극대 세계로 가도 부처의 세계가 다 있고 극소립자 세계로 가도 똑같이 부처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이즈만 다른데 이게 이제 태양계, 은하계 이렇게 커지는 순서가 분자 세계, 원자, 전자, 또 쿼크 세계로 들어가는 그 비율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희한하죠. 이 화엄의 법계관입니다. 이게 화엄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미진중 함시방이라 해놨잖아요. 그 먼지의 우주가 그냥 우주가 있다는 거예요. 그 반대도 성립이 되고요. 일념 즉시 무량겁이고요. 화엄에 다 얘기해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극락보살은 일념의 시방세계 부처님을 즉시에 친견하잖아요. 친견해서 법문 듣고 오잖아요. 공양 올리고. 그게 일념 즉시 무량겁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런 도리가 있어서 가능한 거예요. 그게 우주 이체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일념 즉시 무량겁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념의 짧은 순간에 그 시방세계 제불을 공양을 올리고 법문을 듣고 오는 거예요. 분신을 놔둬갖고 그것도 일념 즉시 무량겁이니까 가능하겠죠. 그래 공간이동이 순식간에 된다는 얘기예요. 말하자면 요즘 이제 영화에는 그런 게 나오잖아요. 공간이동을 여기서 사라졌는데 여기서 나오잖아요. <laughs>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답니다. 이론적으로는 여기서 사라진 정보가 다른 별에 그대로 나올 수가 있대요. 정보는 그대로 이제 이게 순식간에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그 정보를 물질로 다시 형상화시켜야 되니까 그게 어려운 거라는 거예요. 그게 그 문제가 해결되면요, 바로 이 지구에서 바로 화성에 즉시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대요. 그게. 근데 그게 이제 그 정보를 가지고 똑같은 사람을 만든다는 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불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을 갖추도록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게 혜안만 갖춰도 어디예요? <laughs> 혜안만 갖춰도. 이 법안 진리의 눈을 갖춰갖고 방편지까지 나와야죠. 후득지까지. 그래야 이제 대선지식이라 하고 조사를 하는 거지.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이제 알고 가면은 좀 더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아, 여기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구나. 이래 알게 되는데 이런 걸 모르면 끝난 줄 알아버려요. 내 마음이 편하니까 다 끝난 줄 알아. 아유, 하는 것도 없어. 다 공이야. 공인데 뭘 더 할 게 뭐가 있어. 이래 되는 겁니다. 차별지 후득지가 나와야 온 우주에 별자리가 몇 개가 있고 어떻게 중생들이 살고 있고 어떤 비행체를 타고 다니고 공간이동을 어떻게 하고 다 알게 되죠. 부처님은 다 알았어요. 미시세계도 다 중생이 살고 있고 부처가 있고 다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이 차별지 후득지를 넘어선 지혜잖아요. 이게요. 목련존자는 그 많은 별자리 수의 중생의 마음속까지 본다 했잖아요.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그 경전에 있는데 그런 걸 안 믿으면 성립이 안 돼요. 대승경전을 믿어야만 <clears throat> 일불승의 세계로 들어가거든요. 이 정토 수행은요, 정토 법문은 대승이 아니에요. 정토 수행은 대승이 아니고 불승입니다. 한 단계 더 높아요.
그래서 그 화엄경이 그런 최고의 경전이지만 화엄경의 엑기스가 무량수경이에요. 화엄경은 극락보살이 어떻게 수행을 하느냐, 그거의 내용이, 극락보살이 어떻게 수행 보리심을 내고 보살행을 할 수 있느냐, 그걸 얘기하잖아요. 계속 하는데 그러면 극락보살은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떻게 수행해야 되지? 제일 구체적인 게 무량수경이에요. 그래서 그 중본 화엄경이라는 거예요. 중본 화엄경. 무량수경이 중본 화엄경입니다. 보살 수행을 알려면 무량수경을 봐야 돼요. 무량수경 모르면요, 절대 보살의 세계를 모릅니다. 그냥 허황된 세계로 알고 있지. 보살은 눈에 안 보이니까. 와도 사람, 요 앞에 와도 우리가 어떻게 알아봅니까? 변신해서 오는데. 그리고 보살의 마음가짐과 의식주라든지 그런 수행에 그걸 알려면 무량수경을 봐야 됩니다. 그 나중에 무량수경 침문기도 제가 이제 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